해적하면 떠오르는 나라, 네, 바로 소말리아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해적이라고 하면 만화나 영화에서 드넓은 바다를 항해하고 금은보화를 찾아 떠나는 낭만 가득한 모험을 떠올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소말리아에 실제로 존재하는 해적들의 모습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소말리아는 해적이 활동하고 있다는 것 외에도 내전이 끊이지 않는 나라, 경제가 무너지고 국가사회의 질서가 붕괴한 나라, 그리고 정부가 무너져 군벌이 장악하고 있던 나라이니까요. 이로 인해 전 세계 곳곳에서 소말리아 여행을 금지하거나 여행 경보를 발령한 상황입니다. 외국인들과 선박이 납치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과연 소말리아에는 어떤 일이 있었기에 이렇게까지 전락한 국가가 되었던 걸까요? 오늘은 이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볼 지식 가이드는 소말리아의 몰락입니다. 동아프리카 끝자락에 위치한 소말리아. 이곳의 지형이 코뿔소의 뿔처럼 생겨서 아프리카의 뿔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소말리아는 대부분의 땅이 사막 또는 황무지로 이루어져 있어 농사가 불가능해요. 하지만 소말리아의 위치는 엄청난 부를 쌓을 수 있는 지리적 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 이유는 바로 해안. 소말리아는 약 삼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해안을 가지고 있거든요. 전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다는 인도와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 있고, 위쪽으로는 중동 국가와 지중해로 연결되는 무역 요충지에 자리하고 있어요. 특히 수에즈 운하를 가려면 반드시 소말리아 해안을 지나쳐야 하기 때문에 선박교역에 최적화된 지리적 장점을 가지고 있죠. 실제로 소말리아 해안을 점령하고 있던 과거 오만 제국 시절에는 유향과 향신료, 상아 등을 공급하는 곳으로 상업이 발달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이 상황을 다시 말하면 외세의 침략으로부터 노출되어 있다는 건데, 때는 십구 세기 말 영국과 프랑스, 독일 등의 서구 열강들이 식민지를 넓혀가기 시작했죠. 이들은 이때 소말리아를 포함한 아프리카 땅을 서로 가지겠다면서 서로 총을 겨눴어요. 결국 식민지 경쟁으로 인해 크고 작은 전쟁이 발발하자 영국과 미국, 프랑스, 독일 등을 포함한 열네 개 국가가 모여 아프리카 지도를 펼쳐놓고 여기는 내 땅, 저기는 너 땅 하면서 나눠 가지자는 회의를 하게 되죠. 이 협의가 바로 천팔백팔십사 년부터 천팔백팔십오 년까지 진행된 베를린 회의입니다. 그런데 이 베를린 회의는 땅의 주인인 아프리카인들은 배제하고 서구 열강들끼리만 모여서 땅 따먹기 한 상황이죠. 이는 아프리카 사람들이 부족, 종교, 전통 상관없이 강대국들에 의해 찢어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황은 소말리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지역에 살고 있던 소말리족은 남부는 이탈리아, 북부는 영국, 또 지금의 에티오피아와 케냐로 나누어져 식민 통치를 받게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아프리카의 많은 국가에서 독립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소말리아의 경우에는 천구백육십 년 영국령과 이탈리아령 소말리아가 통합되면서 하나의 주권 국가로 독립하게 되죠. 그러나 소말리아는 독립한 지 십 년도 채 되지 않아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 때는 천구백육십구 년 시아드바레 장군을 주축으로 쿠데타가 일어날 당시 대통령이었던 샤르마르케 대통령이 암살되었기 때문이었죠. 이후 권력을 잡게 된 시아드바레는 집권 초기 흩어져 있는 부족을 하나로 합치기 위한 정책을 펼쳐 하나의 소말리아로 만들겠다, 뭐 이런 식으로 국민들에게 접근했거든요. 하지만 이 정책은 말뿐이었고 자신 부족들에게만 주요 요직을 내려주고 다른 부족의 재산을 몰수하는 등 시아드바레는 자신에게 반기를 들 가능성이 있는 세력을 탄압하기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이런 상황은 독립 후 안 그래도 불안정했던 경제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인플레이션은 점점 심각해져갔고 실업률이 증가해 국민들의 불만이 쌓여갔죠. 결국 궁지에 몰린 시아드바레는 하나의 선택을 하게 되는데, 이 선택은 네, 국민들의 분노를 자신이 아닌 밖으로 돌린 방법이었어요. 이것이 바로 천구백칠십칠 년 발발한 오가덴 전쟁이죠.
과거 에티오피아 오가덴에는 소말리족 사람들이 살고 있었거든요. 시아드바레는 이거다 싶었는지 소말리족이 사는 곳을 통합하겠다는 이른바 대소말리아주의를 내세워 오가덴을 침공했죠. 그리고 이 전쟁은 소말리아가 본격적으로 몰락하기 시작한 가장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전쟁 초반 소말리아는 칠만 명에 달하는 병력에 기갑, 항공전력까지 동원해 우세한 모습을 보였으나 이 기세는 곧 에티오피아로 기울어 소말리아가 참패하고 말았죠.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소련이었습니다. 당시 에티오피아와 소말리아는 소련과 모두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었어요. 실제로 전쟁이 발발하자마자 소련이 야 너네 싸우지마 뭐 이런 식으로 중재에 나섰지만 소말리아는 전쟁을 멈출 생각이 없었죠. 결국 소련은 에티오피아에 무기를 지원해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화력을 감당하지 못했던 소말리아가 처참히 패배했던 것이었죠. 모든 전쟁이 그렇듯 소말리아는 수많은 인명피해를 입었고 이와 동시에 경제가 붕괴하면서 국가가 위태로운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시아드바레의 독재는 끝나지 않았죠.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적대 세력을 탄압했고 자기 배를 불리기 급급해서 국민들이 굶든 범죄를 저지르든 말든 그냥 방치할 뿐이었어요. 이런 상황을 버티고 버티던 국민들은 끝내 참을 수 없었습니다. 흩어져 있던 여러 부족들은 시아드바레를 끌어내리기 위해 반정부 단체인 이른바 통일 소말리아 회의를 결성했죠. 통일 소말리아 회의는 이내 소말리아의 수도인 모가디슈를 공격했어요. 그렇게 천구백구십일 년 약 이십이 년간 이어졌던 시아드바레 정권은 붕괴하게 됩니다. 하지만 모가디슈에서 시작된 반란은 이제 시작이었어요. 네, 이제 서로 권력 잡겠다고 부족 간의 전쟁이 일어난 겁니다. 이로 인해 소말리아는 말 그대로 아비규환이 되었고 나라 전체가 전쟁터로 바뀌어버렸죠. 이때부터 사실상 무정부 상태에 들어섰고요. 그리고 때마침 찾아온 가뭄으로 인해 대기근이 찾아와 약 삼십만 명 이상이 굶어 죽는 비극을 겪게 되는데 이 상황을 지켜보던 유엔은 이러다 진짜 소말리아 사람들 다 죽겠다 싶어서 개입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소말리아가 진짜 막장인 게 이때 유엔군을 공격해요. 당시 소말리아 정권을 잡고 있었던 모하메드 파라 아이디드란 사람이 유엔이 내 권력을 위협한다라고 하면서 다른 세력의 개입을 막아냈던 거죠. 이 저항으로 인해 유엔군 스물네 명의 사망자와 오십여 명의 부상자를 발생시켰고 참다 못한 미국이 특수부대를 파견했습니다. 그런데 소말리아 민병대가 미군의 헬기를 추락시켜 또다시 열여덟 명의 사망자를 발생시킵니다. 이는 안 그래도 걸프전 이후 전쟁에 대한 여론이 좋지 않았던 미국 국민들의 원성을 자아냈고 이 상황은 결국 미국과 유엔 철수라는 결과를 만들어냈죠. 이건 말 그대로 국제사회에서 버림을 받은 거예요. 이런 와중에도 윗사람들은 서로 권력을 잡겠다면서 내전을 벌이고 있고 사실상 무정부 상태이다 보니 나라가 제대로 운영되지 않아 국민들만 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국민들은 스스로 생존해야만 했고 살아남기 위해 뭐라도 해야만 했던 소말리아 국민들이 선택한 곳이 바로 바다였던 겁니다. 앞서 설명해드렸다시피 소말리아는 약 삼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해안을 끼고 있어요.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업으로 생계를 유지해왔는데 당시 상황이 정부가 무너지면서 내전을 치르고 있었잖아요. 이로 인해 소말리아의 바다를 지킬 사람이 없어지면서 외국에서 넘어온 선박들이 불법 조업을 이어갔죠. 이는 곧 소말리아의 유일한 밥줄인 어업을 위협했고 소말리아 어부들은 이때부터 총을 들고 스스로 바다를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소말리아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던 예멘 어선을 쫓아냈죠. 가끔 규모가 큰 원양어선을 만나면 배의 진로를 막아 불법 어획을 방해하기도 했고요. 그러던 어느 날 소말리아에 하나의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거든요. 이 소문은 소말리아 어부들에게 잡힌 예멘 어선이 자기들을 그냥 보내주는 대가로 돈을 지불했다는 것이었죠.
이는 곧 소말리아 전역에 퍼졌고 이때부터 어선 납치가 돈이 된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된 시점이었습니다. 결국 소말리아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돈을 벌기 위해 여기저기서 해적을 자처하는 사람들이 등장했어요. 초반에는 불법 어획이나 폐기물을 버리고 있는 선박을 대상으로 벌금을 받아내는 형식이었고 해적들이 벌어들이는 돈이 점점 커지자 군벌과 사업가들이 해적 사이에 끼기 시작했죠. 그리고 때마침 세계 무역의 중요한 항로인 수에즈 운하를 가기 위해선 여러 상선들이 소말리아를 지나쳐야 했어요. 평균 삼만 척 이상의 배가 돌아다니는 이 지역은 소말리아 해적들이 활동하기 아주 적합한 장소였죠. 그렇게 발전에 발전을 거듭한 소말리아 해적들은 어선과 선박을 납치해 벌어들인 수익을 가지고 각종 무기와 위성통신 및 위성항법 장치를 갖춘 채 바다로 나아갔습니다. 이천사 년까지만 해도 열 건에 불과했던 해적 발생 건수는 이천십일 년에 들어서 이백삼십칠 건으로 순식간에 불어났죠. 이 중에는 특히 우리나라의 배도 소말리아 해적에게 공격받았던 적이 있어요. 지난 이천십 년 사월 인도양을 항해하던 유조선 사모드리모가 납치돼 약 구백오십만 달러라는 값을 치르고 이백십칠 일 만에 풀려난 사건도 있었고, 이천십일 년에는 이른바 아덴만 여명작전을 통해 피랍된 한국인들을 구출했던 사례도 포함되어 있죠. 결국 해적들이 벌어들이는 수익도 점점 불어나 이천십 년에는 팔천만 달러, 이천십일 년에는 일억 오천만 달러를 찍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해적들이 소말리아 해안을 돌아다니며 엄청난 수입을 벌어들이자 당시 소말리아 해적들의 위상은 하늘을 찔렀다고 해요. 소말리아 내 일 등 신랑감이 해적이었고 아이들의 장래희망 중 가장 많이 거론되는 직업이 해적이었죠. 하지만 소말리아 해적의 만행은 용서되지 않습니다. 해적질의 정도가 점점 심해지자 소말리아 해역을 지나는 상선들이 방어용 무기를 갖추기 시작했고 유사시에는 해적과 싸울 용병들을 고용하기도 했죠. 세계 각국은 소말리아 해역으로 군함을 파견해 해적들을 단속하기도 했고요. 결국 이천십구 년 이후 소말리아에서 납치된 배는 단 한 척도 나타나지 않았다고 해요. 소말리아 내부에서도 이러다 안 되겠다 싶었는지 여러 국가의 지원을 받아 지난 이천십이 년에는 정식 정부가 들어서기도 했죠. 이로 인해 소말리아는 현재 치안도 경제도 점차 회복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까지만 해도 사십오억 칠천만 달러에 불과했던 지디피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 칠십이억 구천만 달러까지 오르게 되었죠. 그러나 국제사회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해적 국가로 낙인 찍힌 소말리아의 현재 상황은 정확하게 파악되지 않고 있어요. 아직도 소말리아 정권을 인정하지 않는 군벌 세력이 내전과 폭거를 이어가 언론도 국제적인 비영리 단체들도 소말리아를 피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신들의 유일한 생계수단을 잃고 굶어 죽으나 총에 맞아 죽나 매한가지라고 생각해 해적이길 자초한 소말리아 사람들. 그리고 현재 소말리아 해안에는 해적이 아닌 불법 어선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안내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